빼주세요. 이거 뭐야?
우와, 빼빼.
동그라미 빼빼야. 빼주세요 해봐.
빼요요.
아이고, 잘했어요.
빼요요.
이건 뭐예요?
가투.
하투, 하투 빼주세요 해봐.
빼요요.
네.
이거 뭐야?
오. 뭐야?
마마.
이건 뭐야?
마마.
이건 네모. 이거는?
마마.
세모.
빼빼빼.
세모 해봐.
엄마.
세모.
마마.
<laughs> 네모고 이거 세모.
빼빼빼.
세모 해봐.
엄마.
세모라니까. <laughs> 이게 네모고 도현아. 이거 네모, 네모. 뒤에 네모 해봐.
엄마.
어, 이거는 세모.
엄마 빼빼.
세모 해봐.
엄마.
알았어.
빼빼.
빼주세요 해봐.
예요요.
네, 세모.
엄마. 이거 뭐야?
세모.
이거 뭐야?
네모.
이거 뭐야?
세모.
엄마.
아, 잘했어요. 세모네. 이건 뭐야?
엄마.
아, 네모.
엄마.
네모. 이건 뭐야?
가자.
아니, 이거. 이건 뭐야?
엄마.
세모.
제가 이렇게.
잘했어요.
타투.
또 네모 똥 했네. 이건 뭐야?
가자.
이거.
마마.
세모.
마마, 빠빵.
짜잔 했네.
못해, 못해. 못해. 아빠, 못해. 아빠, 아빠, 아빠.
아빠야.
아빠, 마마.
네모.
아빠 그 마마.
아빠 거 네모.
엄마, 엄마.
엄마.
엄마, 그 마마. 엄마, 엄마.